이때가 어느 때냐면 김 빠진 제로콜라 독대, 당대표 취임 100일 앞두고 뭐 이런저런 비전 선포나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하던 것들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그 김 빠진 제로콜라 독대 때문에 다 취소가 됐거든요. 그때 어떻게든 잡아오면 내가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을 때였으니.
저는 한동훈 전 대표의 SNS 글이 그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동훈 대표가 그 갈등의 크기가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참담하다, 비통하다 이런 내용보다는 우리의 사이가 그렇게 총으로 쏴 죽일 만큼 악화되지도 않았고.
그 지방선거가 절실한 장동혁 대표에게 우군이 될 것 같은 좋은 사람 하나씩 집어서 붙이시면 됩니다.
네.
아, 장동혁 대표에게 우군이 될 것 같은 좋은 사람이요?
네, 네, 그렇죠.
네.
<laughs> 아니 사신 방송하지 말라니까.
약간 이거 너무 예상 너무 예상 가능한데 그래.
아유, 구독자 몇 명 날라갔네 또.
장동혁 대표에게 가장 좋을 수 있는 사람은
곽종근 먼저. 네, 네.
네.
한동훈 대표예요.
아유, 지긋지긋하다 진짜.
네, 한동훈 대표인데 가장 의외성이 있습니다.
네.
선거라는 게 사실 의외성에서 바람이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내년 지방선거까지 우리 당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바람을 일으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강성 지지층이 떠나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중도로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오세훈 시장만 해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근데 예측 가능한 수준이에요. 한동훈 대표는 폭발력은 있어요. 그렇지만 또 봉합을 과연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 역할이 장동혁 대표가 굉장히 큰 정치인이 될 수도 있어요.
큰 지도자로 될 수 있다.
불가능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또 정치는 상상력의 게임이니까 저는 그래서 그냥 그 점에 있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야 더 극적이지. 네.
예,
저는 이제 왜 오세훈 시장이 장동혁 대표에게 좋은 자라고 말을 했냐면, 어쨌든 장동혁 대표에게 지금 절실한 거는 지방선거의 승리예요.
네.
그럼 지방선거 승리할 수 있냐 없냐 이 기준은 최소한도로 서울시장은 상수예요. 그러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오세훈 시장이 만약에 특검 조사로 인해서 자빠지지 않으면 지금 뭐 거의 오세훈만한 후보는 없는 거잖아요. 오세훈 시장하고 장동혁 대표하고는 사실 좋은 관계로 같이 가는 게 맞다.
두 번째, 나쁜 자.
예, 다 야, 진짜.
네. <laughs> 야, 이거 팽팽하다. 그럼 일단 나쁜 옵션.
재밌잖아.
재미는 있다. 저는 여기 인물 중에는 없고 김민수 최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붙여주고 싶어요.
아, 그러네.
<laughs>
나쁜 친구, 나쁜 친구.
친구 가만히 있으면. 네.
일단 김민수 최고위원
김민수 최고위원 그냥 좀 장동혁 대표가 거리를 좀 둬야 됩니다.
같은 말에 나쁜 친구 이런 느낌인가요?
지방선거. 그러니까 그냥
<laughs> 엄마가
엄마가 놀지 마라 했던 친구.
그런 느낌으로.
강부대가 고른 거는 어쨌든
네. 당무감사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한동훈 전 대표와 이제 장동혁 간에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예.
그런데 그 내란 재판에서 그 곽종근 전 사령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동훈 잡아오면 총으로라도 쏴서 죽이겠다는 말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 전 대표도 굉장히 참담하고 비통하다는 입장을 남겼어요.
저도 어제 좀 충격을 먹었어요. 이때가 어느 때냐면 김 빠진 제로콜라 독대, 당대표 취임 100일 앞두고 뭐 이런저런 비전 선포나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하던 것들도 있었고, 그런 것들이 그 김 빠진 제로콜라 독대 때문에 다 취소가 됐거든요. 그때 어떻게든 잡아오면 내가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을 때였으니 좀 서운함으로 남아요.
근데 지금 과연 곽종근 사령관의 말이 맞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말이 맞냐? 이런 논란이 있잖아요. 저는 한동훈 전 대표의 SNS 글이 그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둘 사이의 갈등의 그 농도는 둘이 제일 잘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한 전 대표가 제일 잘 알죠.
만약에 한동훈 대표가 그 갈등의 크기가 그렇게까지 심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참담하다, 비통하다 이런 내용보다는 국정 운영을 하는 과정에서 의견 차이가 있어서 우리가 갈등을 한 적도 있지만 우리의 사이가 그렇게 총으로 쏴 죽일 만큼 악화되지도 않았고 나는 그래서 곽종근 사령관보다 윤석열을 믿는다 라는 메시지를 냈을 거예요. 하지만 그 반대 메시지가 나왔다는 거는 그 정도로 악화된 사이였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거든요.
제가 어제 사실 법조 기자 한 분한테 기사 나오기 전에 받았어요. 곽종근 사령관이 뭐 되게 구체적으로 진술을 했더군요. 그런 구체적인 진술이 더해져 있으면 증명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본인도 그렇죠.
큰맘 먹고 얘기한 거라 그랬죠.
법정에서 또 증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또 위증의 위험성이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일 가능성이 좀 더 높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상한 자.
이거는 저는 이분이 늘 궁금했어요. <laughs>
오늘은 뭔가 일치가 안 되네, 하나도.
네. 예.
<laughs> 안철수 의원 뽑은 이유는 뭔가요?
혁신위 때부터 시작해서 그 행보가 항상 조금 <laughs> 이상했어가지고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이상하다. <laughs>
그러나 저희가 함께 가야 되는 정치인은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안철수 의원이 그렇게 많은 분들을 주변에 두고 있었음에도 지금은 사실 그렇게 정치인 중에서는 딱히 없잖아요. 물론 지지층은 있어요. 당원들의 지지층은 갖고는 있는데 왜 그런가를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강부대님은 네, 이준석 대표 뽑았는데
그러니까 일단 장동혁 대표와 지금 이준석 대표하고는 의논 관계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설정을 해 나가는가에 따라서 둘의 관계가 설정이 될 수가 있는데, 쉽게 말해서 개혁신당은 내버려두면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지금 현재 나중에 대선도 아니고 굳이 지방선거에 이준석을 품어 안아가지고 이게 이제 당내 주도권을 뺏길 수가 있거든요. 이준석이가 또 플레이를 잘해버리면 장동혁 대표로서는 사실 감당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무작정 좋은 역할만 하기에는 사실 리스크가 크고 시기가 너무 빠르다.
여기서 의문의 일패가 있는데 유승민 <laughs> 유승민 의원은 아무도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laughs> 유승민 의원이 뭐 네, 지방선거에서 뭐 역할이 없을까요, 전혀?
유승민 의원님이 저는 근데 유승민 의원님이 경기도지사 후보군에는 굉장히 강하게 지금 이름을 올리고 있어요. 저는 선전하고 잘하면 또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바람을 불러일으킬 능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이것저것 가릴 때는 아닌 것 같다.
네.
경기지사 얘기 나왔으니까 근데 민주당에서는 뭐 추미애, 김병주 여러 후보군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그 추미애 위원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까요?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1위 현역 김동연, 2위 추미애, 3위가 이제 김병주 최고위원과 한준호 최고위원이 이제 박빙을 벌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경기도 같은 경우는 당내 경선이 사실상 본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그럴 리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국민의힘에서 정말로 유승민 같은 사람이 나온다.
네, 네. 나온다면
그럼 판이 좀 바뀔 수가 있죠. 우리가 본선에서 이길 수 있다라는 걸로 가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때는 아마도 정책적인 면보다는 누가 더 친명이냐, 당원들한테 인기가 많냐, 뭐 이런 구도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조금 새로운 프레시한 사람이 나와서 판이 바뀐다. 여기에 맞는 비슷한 느낌이 가야 되면 예를 들어서 김동연 지사가 유리하죠.
김동연 지사는
근데 뭐 저쪽에서 뭐 김민수 최고 나온다. 아시죠? 누구 나올지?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경기도민을 위해서 누가
네. 네.
네.
좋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지방선거의 본질에 들어가서 야당이 건강하고 튼튼해야 되는 이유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지 않으면 여당에서도 충성 경쟁이 벌어지게 되고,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국민들 전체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야당이 탄탄하게 선명성 있게 경쟁력 있는 야당으로 존재를 해주는 게 여당에게도 그런 점에서 국민에게도 또 도움이 가장 많이 된다라는 게 이런 데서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